선생님, 축구를 봐도 됩니까? 아주 조심스럽게 질문을 한 학생이 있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축구 봐도 됩니다. 축구 본다고 해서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성적에 크게 영향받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 축구 응원 신나게 하시고 좋은 에너지 받고 좋은 에너지로 공부하는 것도 괜찮아. 그리고 맨날 보는 건 문제가 물론 있습니다만 국가대표 경기를 응원하고 싶은 그 마음 때문에 우리 경기는 찾아보겠다. 나는 적극 찬성합니다. 모든 나라의 경기를 다 보는 건 문제가 있겠습니다만 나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나 응원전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응원 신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십육 강전 경기합니다. 응원하도 좋고 팔 강으로 가도 팔 강 응원하세요. 사 강으로 가면 사 강 응원하세요. 됐죠? 거기서 좋은 에너지 얻고 그 좋은 기운으로 공부하시면 훨씬 더 좋은 결과 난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너무 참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개인 사견이기 때문에 선택은 여러분들 몫이지만 나는 현장 학생들한테 뭐 응원하는 게 왜 잘못됐지? 어, 보셔도 괜찮아요. 너무 죄책감 갖지 말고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.